자, 오늘 제가 강의 내용보다 더 중요한 내용을 여러분들과 좀 어쩌냐게 공부를 하긴 했지만 거기에 이어서 좀 핵심적인 내용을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사실 제가 28년 노하우가 있어요. 저는 일반 병원에서 이제 의료진들이 환자들에게 약 처방하고 그냥 안 보는 상태가 아니라 28년 동안 여러분들과 동거동락하면서 매주 여러분들 몸을 관찰하기 때문에 더 많은 임상 경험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사실 제가 암에 걸린다면 저라면 이렇게 하겠다는 걸 오늘 제가 좀 말씀을 드리려고요. 예, 그게 여러분들 궁금하시잖아요. 그래서 가끔 질의응답 시간을 좀 가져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는데, 어제 얼마나 여러분들이 그토록 원하는 암세포는 고사시키면서 정상세포는 활성화시켜서 면역세포가 NK세포가 내 건강한 분들과 똑같이 저와 똑같이 암세포가 하루에 3,000개, 5,000개 생겨도 암으로 발현되지 않고 이것이 고사될 수 있는 그걸 원하시잖아요. 쉽게 말하면 표적항암제 원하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술도 하고 항암도 하고 방사선도 하는 이유는 암이 더 이상 지금 현재 있는 암도 고사시키고 더 이상 암이 생성되지도 않고 재발되지도 않고 전이되지 않으려고 3대 대증요법 처치를 받았건만 도움이 되시는 부분도 있지만 득보다 실이 많은 경우가 상당히 많았어요. 그래서 계속 재발되고 유방암에서 유방 수술하실 때 뭡니까? 림프를 절제하니까 림프로 재발되고 그 다음에 전이되고 그 다음에 그 약물이 폐로 스며들어가서 유방 가장 가까운 부위인 폐로 스며들어가면서 폐로 전이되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심지어는 이제 점점 점점 심해지면 이제 골수로 전이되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공포증, 암 환자들은 그냥 이제는 공포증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조금만 뭐가 좀 가렵거나 콕콕 찌르기만 하거나 뭐가 조금씩 튀어나오기만 하면 나 지금 림프로 탔나 보다, 또 폐로 탔나 보다 하고 다들 긴장을 하세요. 제가 그러면 28년 노하우를 좀 말씀드려 볼게요. 제가 많은 유방암 환자들, 폐암 환자분들, 전립선암 환자분들, 제가 암에 걸린다면 저라면 이렇게 하겠습니다. 어제 여러분들이 공부하신 것처럼 그렇게 원하는 재발이 되고 전이되지 않게 하면서 NK세포를 증진시키고, 그 다음에 문제는 암이 전이되는 이유, 암이 계속 크는 이유, 성장하는 이유가 뭐냐면 유방 절제해서 끝났는 줄 알았더니 <laughs> 그게 폐로 타기도 했고 계속 사이즈가 더 커지는 분들이 있어요. 이유가 뭔지 아세요? 예, 물론 암이 생기는 환경을 계속 여러분들이 제거하지 않은 채로 면역력은 계속 초토화시키니까 계속 재발되고 전이되겠죠. 자, 어제 보니까 암이 신생혈관을 만들어요. 암이 생기는 길을 계속 내요. 예. 암이 다니는 길이 계속 확보가 돼요. 그게 혈관 신생이죠. 그래서 요새 암 전문가들은 혈관 신생을 차단하는 것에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암이 더 이상 다니는 길을 없애버리는 거예요. 암이 왔다 갔다 하는 교통로를 차단시켜버리니까 암이 더 이상 크질 않아요. 거기서 깨갱하고 맙니다. 자, 어제 배우셨어요. 혈관 신생을 차단하는 방법 배우셨죠? 예, 뭐 드시면 돼요? 예, 그래서 어제 유 선생님이 나가시면서 야, 그렇게 IP6가 혈관 신생을 차단하고 입으로 먹자마자 혈관 신생을 차단하는 음식. 게다가 또 뭡니까? 또 뭐예요? 오토파지를 유도를 해요. 암 환자가 여러분들 왜 해독식 하십니까? 333, 3일 과일식, 뭐 3일 보식, 3일 식사 이거를 계속 왜 사이클을 주고 로테이션 돌리는 줄 아십니까? 오토파지가 일어나는 게 3일째 일어나요. 그래서 암 환자가 오토파지가 뭔지 아시죠? 예, 뭡니까? 예, 자가포식해요. 암세포는 말 그대로 병든 세포예요. 병들고 손상된 세포가 죽지 않고 계속 뇌의 명령을 받지 않고 계속 성장해서 세포 복제, 암세포를 계속 찍어내요. 복제해요. 이게 암세포입니다. 자, 그렇다면 암 환자는 뭘 얻으셔야 되냐면 암세포가 더 이상 복제하지 않도록 오토파지를 내려야 돼요. 그러니까 스스로 자살 명령을 받아서 죽어야 돼요. 근데 안 죽고 계속 자기와 똑같은 암세포를 복제해내는 게 암이에요. 자, 그러면 이 세포 자살 명령을 손상된 암세포가 죽도록 명령을 내려서 그 명령을 받으려면 오토파지가 유도가 돼야 되겠죠. 세포 자살 명령에 순종해야 되겠죠. 이 뇌가. 자, 근데 오토파지가 언제 가장 많이 일어나는 줄 아세요? 3일 동안 해독식을 하면 3일째 오토파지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제가 28년 노하우가 뭐냐면 유방암 환자, 간암 환자, 폐암 환자, 모든 암 환자가 어제 이 IP6가 아 그러면 그냥 IP6 100% 현미하고 콩하고 hemp씨, 아마씨, 치아씨, nutrition yeast flake 복잡하게 맨날 이렇게 먹느라 귀찮으니까 IP6가 지금 영양제로 나와 있던데 그거 먹으면 되잖아요. 자, 암은 뭐가 암이었어요, 범인이? 그래서 이제 암 과학자들이 야, 그러면 지방을 녹이는 게 레시틴에 있네. 도마도 속에 있는 레시틴, 리코핀 상승 효과 올리는 레시틴을 그러면 도마도 속에 있는 레시틴만 딱 추출해가지고 전립선암 환자한테, 암 환자, 폐암 환자들한테 먹이면 그러면 빨리 암이 고사되겠네? 그래서 그렇게 해봤어요. 도마도 속에 있는 도마도 전체를 먹는 게 아니고 도마도 속에 있는 레시틴만, 곡물 속에 있는 IP6만 추출해서 먹여봤단 말이에요. 그런데 암이 줄어드는 게 아니라 더 커요.
더 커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밀키트 만드는 거는 추출한 게 아니에요. 브로콜리면 브로콜리 그대로 통째로예요. 녹즙? 도움돼요. 흰쌀 먹는 것과 같아요. 녹즙 드시는 거 하루에 한두 잔은 도움이 되고 뭐 열 몇 잔씩 드시는 거 한두 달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 이유가 되면 여러분들이 흰쌀 먹는 것과 똑같아요. 섬유질은 다 빼내고. 예? 그래서 저희가 녹즙 자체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영양소 있는 그대로 드시라는 거예요. 추출하지 말고. 무슨 얘기인지 이해되십니까? 그래서 IP6 좋다고 어제 그 강의 시간 내내 IP6 찾아보셨어. 그랬더니 IP6 영양제가 있으니까 우리 이거 먹으면 암세포 즉시로 오토파지가 일어나고 먹자마자 암이 괴사되는 거 보셨잖아요. 어제 강의 들으시면서. 그죠? 놀랍죠? 예, 그리고 오토파지를 계속 유도하지. 먹자마자 암세포를 박멸시키지. 얼마나 효과적이에요. 그래서 전이를 억제시켜요. 전이가 안 돼. 그러니까 IP6가 얼마나 중요한지 하버드나 존스홉킨스에서 최근에 많은 중증 환자들을 케어하는 곳에서 계속적으로 논문을 발표하잖아요. 근데 그거 먹는 것도 중요한데요. 암 고사시키는 최고의 방법이 제가 28년 노하우가 뭔지 아세요? 왜 하늘마을에서 5단계 해독하는 줄 아세요? 오토파지 가장 많이 일어나려면 솔직히 말해서 하루 이틀로 안 돼요. 지금 여러분들 유방암에 삼중음성같이 농이 나온다거나 림프로 전이가 돼서 지금 림프에 촉진이 된다거나 암이 여러분들에게 만져지고 지금 암이 현재 몸 안에 있거나 전이되시는 분들은 가장 좋은 방법은 3일 오토파지 일어나는 3일 동안 과일식하는 거예요. 333을 계속 로테이션 하는 겁니다. 체력이 받쳐줄 때까지. 그래서 적어도 한두 달은 그렇게 하시면요. 거의 다 암이 사이즈가 딱 잠자요. 동면이 뭡니까? 저녁에 겨울에 개구리들이 뭐 들어가요? 잠자러 들어가죠. 먹을 거 없으니까. 암세포가 지 먹이가 안 들어가니까 동면 상태로 들어가요. 개구리 잠자듯이. 자, 그렇게 만드시려면 어떻게 해요? 저지방 채식만으로도 동면 상태에 들어가지만 빨리 해독을 시켜야지 그게 더 이상 크지 않아요. 그래서 저지방 채식이 첫 번째 단계가 아니에요. 해독하고 난 다음에 저지방 채식을 가야 유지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 왜 오시면 자꾸 5단계 해독 얘기하는 줄 아세요? 왜 빨리 333을 하거나 너무 체력이 안 돼서 뭐 살이 빠져요. 살이 빠지는 게 겁나세요? 암이 계속 재발되고 전이되는 게 문제입니까? 제가 이래가지고요 고민돼요. 사실 여러분들이 죽을 만큼 날씬하지 않으시면 그냥 괴롭지 않으시면 333 하셔야 돼요. 못 드시는 분들 잘 됐어요. 3일 동안 과일만 드세요. 예, 그냥 금식하는 것보다 암 환자들은 체력이 너무 바닥이기 때문에 이 과일의 단당류는 적당하게 이 30분 만에 거의 30, 40분 만에 흡수가 되면서 이 해독을 시켜요. 해독과 영양을 가장 밸런스를 잘 맞춰주는 게 과일입니다, 여러분. 당뇨병 환자도 밥을 먹고 과일을 먹으면 이 당 수치가 올라갈 수 있지만 그건 범인이 과일이 아니고 탄수화물이에요.
그래서 제가 암에 걸렸다면 저는 333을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암이 동면 상태로 들어갈 때까지 합니다. 전. 제가 시켜봤어요. 28년 동안 중환자들을. 그래서 제가 논문을 쓴다 하면 그것 때문에 지금 아무도 그거를 이 과학적으로 지금 그걸 받쳐주지를 못하니까 논문으로 지금 이 통과가 안 돼서 그렇죠. 이게 통과가 돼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제 그거 준비하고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지금 암이 전이 되고 말기 시한부 선고 받으신 분들 한번 해보세요. 해보세요. 제가 28년 동안 경험이에요. 지금 여러분들 3개월, 6개월 시한부 받으셨어요? 암이 지금 유방에서 폐로, 림프로 타셨어요? 제 28년 노하우는 뭐냐면 333, 3일째 오토파지가 가장 많이 일어나요. 암세포가 더 이상 복제하지 않고 찍어내지 않으려면, 지와 똑같은 암세포를 더 이상 찍어내지 않게 하려면 그 오토파지 세포 자살 명령을 이 뇌가 드디어 받으려면 딱 3일째 오토파지가 일어납니다. 근데 제가 마음이 약해졌어요. 많은 환자분 살이 너무 빠져요. 배가 고파요. 해보세요. 더 이상 크는 거 딱 막으시려면 지금 여러분 모두 333을 4번 정도, 8번 정도 돌리시는 분들 거의 다 느껴요. 본인이 스스로. 그래서 제가 신장암 환자분 오셔서 석 달 동안 하셨어요. 333을 2달 하셨어요. 그랬더니 이 대변에서의 점액질이 나옵니다. 오늘 궤양성 있는 분들 특징처럼. 대변에서 이렇게 가래 비슷한 거, 애기 날 때 오로 나오듯이 점액질 같은 게 계속 쏟아져 나와요. 한 달 동안 바가지로 쏟아져 나와요. 예, 유방암 환자도 뭐 이거 정말 꿀팁이에요. 제 28년 노하우가. 그래서 하늘만 오시는 분들 왜 오자마자 과일식 하라고 하는지 이해하셔야 돼요. 암세포는 고사시키면서 정상세포는 완전히 표적항암제예요. 정상세포는 예, 적당한 영양분을 주니까 영양과 해독을 가장 균형을 잘 맞춰주는 게 뭐냐면 과일식이에요. 예, 까부라지지 않으면서 적당한 체력을 유지해주면서 정상세포에는 활력을 주고 암세포는 억제시켜주고. 어제 IP6가 그 역할하는 거 보셨잖아요. 딱 3일째 돼서 오토파지 일어나는 효과를 IP6가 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 IP6는 해독이 다 되신 다음에 보식을 하실 때부터 이제 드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제가 오시면 3개월 동안 자꾸 해독식 하라는 이유가 그래서 그래요. 그 이후에 이제 복합탄수화물 IP6 들어가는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막 유방암 이제 1기, 2기 333 해보세요. 한 달, 두 달. 암 지금 재발되고 전이되고 시한부 받으신 분들 333 오토파지 가장 빨리 일어나는 333을 계속 사이클을 로테이션을 돌리세요. 3일 과일식, 3일 보식, 3일 식사. 그것도 지금 진행이 너무 빨리 되시는 분들은 일반식 없애세요. 3일 과일식, 3일 보식만 4번에서 8번 돌려보세요.
깨갱입니다. 깨갱. 암세포 짜이나. 림프구 쑥쑥, 면역력 쑥쑥, 오토파지 쑥쑥. 명령 너무 잘 받아요. 어제 보셨잖아요. IP6를 먹었더니 집 나간, 정신 나간 암세포가 정신을 차리고 돌아오는 거 보셨죠, 어제? 그거예요. 그래서 비타민 B12도 그렇게 중요하고 B군이 이 멘탈 성분을 하이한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신경정신과에서 가장 많이 처방돼야 되는 건 사실은 B군입니다. B콤플렉스예요. 집 나간 정신이 돌아와요. 그래서 어제 공부하신 것처럼 IP6가 지가 암세포인 줄 알았는데 IP6를 적용을 했더니 어떻게 됐어요? 정신을 차리고 자기가 정상세포의 직분으로 돌아온다 그랬잖아요. 그 역할을 누가 하냐면 오토파지를 3일째 하면 정신 나간 암세포가 정신을 차려요. 그래서 드디어 너 병들었잖아. 너 망가졌잖아. 너 왜 죽어야 되는데 자꾸 너하고 똑같은 암세포를 복제해? 명령을 드디어 받기 시작해요. 이게 모리스타 게이츠 박사가 연구한 거예요. 암의 기전에서. 암세포가 pH가 알칼리로 시키는데 제가 경험하잖아요. 여러분들. 처음에 오실 때 새빨간 산성이었잖아요. 2주, 3주 해독식 하니까 뭘로 돌아가요 다? 산성으로 가요? 알칼리로 가요? 산성을 계속 유지하든가 알칼리로 가든가요. 이거 평생 40년, 50년 해도 안 되던 게 단 2주, 3주 만에 해독식을 시키니까 돌아오잖아요. 여러분은 너무 몰라요. 저는 이 기적을 매일 보는데 여러분들은 이 기적이 너무나 하늘마을에서는 자연스러우니까 그냥 뭐 다 그런 줄 아세요. 여러분 pH가 산성에서 알칼리로 돌아오는 거 평생 해도 안 되는 분들 많아요. 근데 뭐 하니까? 해독식 하니까 돌아오잖아요. 근데 살 빠진다고 자꾸 죄송하지만 이런 표현에서 죄송하지만 징징대지 마세요. 살 빠진다고. 암 계속 키우실 거예요? 계속 크게 두실 거예요? 지금 시한부 받고 오신 분들이 지금 그렇게 여유가 있으십니까? 그럼 어떻게 하셔야 돼요? 해독식 하세요. 지금 빨리 사이즈가 안 줄으시는 분들, 빨리 암과 adiós 빠이빠이 하고 싶으신 분들 어떻게 하시면 돼요? 체력이 허락하는 한 333 계속 돌리세요. 2도 안 돼요. 333 하세요. 제가 오늘 과감하게 좀 얘기할게요. 하도들 징징대시니까 제가 뭐 살 빠져야 하고 맨날 그냥 저만 보면 째려보시니까 제가 어쩔 수 없이 낮춰드리는 건데 진짜로 빨리 암과 이별하기를 원하시고 대신 유지하셔야 돼요. 그래서 자연치유에서 가장 중요한 항암제, 수술, 방사선은 뭐냐면 계속적인 해독식이에요. 예, 암 더 이상 재발되고 전이되지 않기를 원하시면 저녁은 무조건 과일식으로 가야 돼요. 아침, 점심 저지방 채식으로 잘 하셔야 돼요. 어제 배우신 것처럼 암 계속적으로 고사시키려면 IP6 계속 적용하시고 저지방 채식과 함께 IP6를 계속 공급하셔야 돼요. 그러면 암이 빨리 오토파지 명령을 받아서 더 이상 크지 않아요. 아셨죠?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저한테 오셔서 목요일날 검사하실 때마다 여러분 몸 좀 보여주세요. 예, 지금 현저하게 암이 지금 줄어들지 않는 분들은 저한테 몸을 좀 보여주세요. 그리고 저한테 몸 보여주기 싫으신 분들은 이 방법 하세요. 저는 제가 죄송하지만 암에 걸린다. 저는 333 암이 완전히 고사될 때까지 저는 계속해요. 예, 그리고 나서 암이 고사된 게 어느 정도 느껴진다. 한 2달 정도 해서 느껴진 다음에 그때부터는 제가 제 몸 패턴에 따라서 111로 하거나 하면서 계속적으로 저지방 채식과 함께 천연치료제를 좀 병행해가면서, 이게 바로 하버드 의대는 알려주지 않는 건강법에 켈리 터너 박사가 많은 말기암 환자들이 3개월, 6개월 시한부 받아서 이제 더 이상 당신은 의학적으로 방법이 없습니다 하는 사람들이 완전히 회복된 사람들 1,500명을 마이크 들이매고 인터뷰했더니 결과가 뭐였냐면 저지방 채식을 하는 건데 그들의 식단에서 동물성 단백질과 동물성 지방 어제 배우셨잖아요. 그죠? 예, 많은 암 전문가들이 뭐라고 얘기해요? 예, 여러분 집에서 후라이팬 없애세요. 예, 데니스 버키 박사님이 얘기한 것처럼 후라이팬 없애세요. 왜? 암은 지방이니까. 그리고 암은 어제 콜린 캠벨 교수님 말씀하신 것처럼 동물성 단백질이니까. 그래서 암에 먹이를 안 넣어주면 암은 고사될 수밖에 없어요. 그죠? 지 먹이가 없는데 왜 개구리가 겨울에 동면하러 들어가냐고요. 먹이가 없으니까. 먹이가 없으면 얘가 처음에는 딱딱하던 고형암이 점점 점점 부풀어요. 이렇게 느슨해져요. 그러다가 쪼글쪼글해지면서 씨가 말라버려요. 제가 28년 동안 유방암 환자들 처음에 이만했던 거 겨드랑이에 잡혔던 거 2달 석 달 지나니까 이게 부풀어요. 그러니까 크는 줄 아세요. 근데 물렁물컹해져요. 그 다음에 보니까 점점 점점 사이즈가 줄어들어요. 그 다음에 보니까 씨가 말라서 없어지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좋은데 죽어도 안 하려고 그래요. 살 빠지는데 아주 목숨들을 거세요. 해보세요. 자, 지금 림프에 잡혀지시는 분들 유방에 촉진되거나 또 이제 뭡니까 호르몬성 암인데도 불구하고 또는 이 삼중음성 유형이 나타나시는 분들 해보세요. 예. 3일 동안 생으로 굶지 마세요. 정상세포에 활력을 주시면서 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암을 동면시키는 방법이 있고 333을 계속 괴사될 때까지 합니다. 그러면서 천연 항암제들을 병행하시면 훨씬 더 효과가 있어요. 이게 바로 켈리 터너 박사가 1,500명을 인터뷰했더니 그들이 했던 동일한 9가지 공통점 중에 1번이 이겁니다. 1번. 아셨죠? 지금 병원에서 시한부 받고 오신 분들 어떻게 하시라고요? 333 과일식 빨리 들어가세요. 그러면 3일째 오토파지가 일어나서 자기하고 똑같은 암세포를 더 이상 붕어빵으로 찍어내지 않아요. 그러면 그때부터 세포 복제가 일어나지 않으면 그때부터는 암이 씨가 말라지는 시간입니다. 이거 해보세요. 그래서 혈관 신생, 자기의 암의 도로를 끊어버려요. IP6 먹였을 때만 끊어지는 게 아니라 해독식 3일째 오토파지 일어나면 그때 혈관 신생을 차단해버립니다. 그래서 어제 배우신 것처럼 뭐예요? 전이가 억제가 되면서 전이가 중단이 됩니다. 아셨죠? 이게 노하우입니다. 저는 암에 걸리면 이렇게 해요.
여러분 이렇게 해보세요. 예, 요게 핵심입니다. 이 포인트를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도 이것에 대한 중요성을 모르세요. 가장 강력한 항암제는 해독식입니다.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지만 cancer, detox is the answer 하면 제 말투만 기억하시고 해독의 중요성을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 예. 제 말투만 기억하세요. 어제도 나가시면서 IP6 기억난대요. 예. 디톡스만 기억나는데 디톡스를 왜 안 하세요? 암 뭐가 답이에요? 해독이 답이에요. 계속적으로. 평생 해발, 뭡니까? 재발 전혀 없으시려면 평생 30차 해독식, 300차 해독식 하셔야 돼요. 그렇다고 평생 333 하라는 건 아니고 암이 고사되고 나면 그때부터는 저녁만 과일식 하셔도 어느 정도 안정이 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씩 컨디션이 안 좋다면 그때는 다시 또 해독식을 적당히 들어가야 됩니다. 아셨죠? 요 사이클을 여러분들이 배우시려고 여기 오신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고사가 됐다 하면 5단계 해독을 구체적으로 들어가시면 돼요. 이 안에 있는 젖산, 피부산, 담석, 결석, 기생충. 자, 오늘 배우시겠지만 대장암 환자들은 기생충이 바글바글합니다. 예, 여러분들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뭡니까? 고기, 생선, 우유, 계란 드신 분들은 기생충이 바글바글해요. 예, 편모충균, 살모넬라균, 유충, 바글바글합니다. 그래서 암 전문가들이 반드시 암 환자들은 5단계 해독을 1년에 2차례 하라고 하는 이유가 그래서 그렇습니다. 예, 그러면 이 기생충이나 젖산 피부산이 모여가지고 단단하게 석회화된 신장에 있는 결석들이나 간의 담석들 이런 것들이 단단하게 석회화된 게 간에 가 있으면 간암이고 대장에 가 있으면 대장암이에요. 대장의 용종 왜 자꾸 생겨요? 그런 식생활 때문에 그래요. 이제 오늘 좀 팁을 잡으셨어요? 이게 가장 중요해요. 사실 제 강의 요거 하나만 해도 돼요. 매일 해독식 하세요. 근데 해독만 하고 살 수는 없잖아. 그러니까 제가 저지방 채식에 대해서 강의를 해드리는 거예요. 아셨죠? 이거 절대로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암 환자가 제1차 항암, 제100차 항암, 제1000차 항암. 항암이 뭔지 아시잖아요. 암이 더 이상 크지 않게 하는 거. 그리고 세포 복제의 명령을 내리지 않는 거, 암세포가. 가장 중요한 건 해독이에요. 그래서 암 두 가지 얘기예요. 암 해독이 답이다. 한쪽은 암 산소가 답이다. 산소가 왜 안 들어가는데요? 모리스 게이츠 박사가 암 환자가 산소가 안 들어가면 암이 계속 생긴다. 예. 혐기성 호흡을 하는 상태에서 암이 계속 생성된다. 산소가 없는 환경에서는 암이 계속 커요. 자, 그러려면 산소가 들어가려면 여러분 혈관을 산소가 다 없게 만들어 놓은 범인이 뭐냐면 독소가 꽉 차 있어요. 해독을 해야 산소가 들어가요. 그래서 1번은 암은 해독이 답이고 그 다음 단계가 암이 산소가 답이에요. 똑같은 얘기예요. 어떻게 보면. 해독이 되면 산소가 들어가요. 세포 속에.
암뿐만 아니라 고혈압, 고혈당, 고지혈증을 비롯한 모든 만성질환들, 혈관질환들, 이게 답입니다. 심지어 자폐 환자요? 치매 환자요? IP6가 답이기도 하지만 해독해놓으면 다 뚫려요. 만병통치약의 해독식입니다, 여러분. 아시겠어요? 예, 수술하고 항암하고 방사선하라 죽도록 고생하셨는데 계속 재발돼, 계속 전이돼. 근본적인 해답을 못 찾으신 거예요, 아직. 근본 해답은, 자, 한번 해볼까요? Cancer? Detox is the answer. 제 말투만 기억하지 마시고. 예. 제가 왜 가끔씩 강조하냐면 여러분들이 제 말투 때문에 기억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약간 경상도 액센트 같은 거. 저 경상도는 아니나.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해독 안 하고선 절대 안 돼요. 레몬 8개씩 짜먹고 뭐를 이렇게 녹즙을 매일 14잔. 아니요. 해독이 답입니다. 섬유질 다 빼놓은 거 드시지 마시고 통째로 드세요. 통째로. 그래서 밀키트 1, 2, 3 스텝으로 나가는 거 1단계에서 녹즙 아니에요. 제 거는 통째예요. 섬유질 빼낸 거 아닙니다. 브로콜리 통째로, 치커리 통째로, 예, 신선초 통째로 먹는 거예요. Whole food. 이게 답이에요. 아셨죠? 요 맥을 잡으시면 됩니다. 이거 제가 자주 얘기하겠어요. 그래서 제가 자꾸 해독식하라고 말씀드리는데 살 빠져요. 제가 미치겠습니다. 네. 살이 빠지는 게 아니라고 수없이 얘기해도 젖산, 피불산, 담석, 결석, 독소들이 빠지는 건데 왜 그렇게들 아까워하시는지 아셨죠? 예, 그래가지고 제가 마음이 약해져요. 예, 그러면 하루만 하세요. 111로 돌리세요. 그런데 효과가 3일째 오토파지가 안 일어난단 말이에요. 지금 시한부 받고 들어오셨잖아요. 3개월, 6개월. 자, IP6나 리코핀만 이렇게 추출해놓은 정제 대신에 어떻게 드시라고요? 통째로 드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 하늘마을에서 공급하는 건 다 통째예요. 통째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드시는 천연치료제조차도 다 통째예요. 틀려요, 다른 거랑. 그래서 이렇게 드세요. 가장 좋은 건 최선책은 음식으로 그대로 드시는 겁니다. 음식이 약이 되게 하고, 한번 해볼까요? 음식이 약이 되게 하고 약이 음식이 되게 하라. 예, 그래서 의학의 아버지 히포크라테스가 이거 정답이에요, 정답. 예, 뭐 잘라내면, 유방 잘라내면 없어지는 줄 알았더니 1년도 안 돼가지고 지금 폐로 타시고 림프로 타셨잖아요. 정답 아니란 말이에요. 예. 그냥 여러분 찜찜하니까 있으니까 잘라내고 싶은 거지. 아니에요. 정답은 암이 생기는 환경은 빈대 한 마리 잡으려고 초가삼간 다 태어나가고 더 빨리 더 빨리 재발되고 전이될 수 있단 말이에요.
핵심을 잡으셔야 돼요. 맥을 잡으셔야 됩니다. 암 환자 맥을 잡으셔야 돼요. 아셨죠? 맥이 뭐예요? 오토파지가 맥이에요. 해독이 맥이에요. 산소가 맥입니다. 아셨죠? 오늘 맥 꼭 잡으셔야 돼요. 아무리 살 빠지셔도 완전히 암이 고사되기 전까지는 해독식 하셔야 됩니다. 이제 저한테 와서 살 빠져요. 뭐 하루만 뭐 이거 안 됩니다. 예, 예. 이렇게 하세요. 자, 지금 제가 눈 마주치는 분들 333입니다. 다. 여러분 모두 이렇게 해보세요. 다. 빠를수록 좋아요. 빠를수록. 처음에 오시면 막 하도 우셔가지고 제가 2, 3일은 먹이는데 급하신 분들 지금 시한 보고 몇 개월 안 남으신 분들 보세요. 빨리 과일식으로 들어가세요. 빨리. 정상세포도 활성화시키면서 암세포 빨리 잠재워야 돼요. 하늘마을에 오면 이게 눈이 와가지고 개구리들 다 들어가서 고사되는 것처럼 여러분 몸이 빨리 암세포가 고사돼야 됩니다. 아셨죠? 333 갑니다. 예, 중간에 이것저것 짬뽕으로 섞지 마세요. 그냥 오리지널 과일로 가세요. 단당류라 그대로 흡수됩니다. 그런데 2달 지난데도 고사가 안 되면은 그때는 과일식 3일 하고 난 다음에 보식하실 때요. 과일식 하실 때 오리지널 과일식만 하세요. 그래야 해독 제대로 돼요. 그 다음에 보식하실 때 채소식으로 가세요. 지금 빨리 급하신 분들은 복합탄수화물도 일단은 제한하세요. 예, 그래서 채소식으로만 합니다. 아셨죠? 예, 살짝 익힌 채소 아침에는 드리고 점심에는 생채소 드리잖아요. 얘네들 다 암 고사시키는데 아주 탁월한 애들이에요. 아셨죠? 어제 배운 IP6의 효능이 있는 애들이 이런 애들입니다. 조리되지 않은 애들로 보식을 합니다. 예, 아이들 신생아가 이제 갓 태어나서 먹을 때 조리된 거 먹어요? 안 먹잖아요. 그렇게 드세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건강식으로 저희가 뷔페식으로 식단이 나와도 보식하실 땐 철저하게 오죽하면 접시 사진을 찍어놨을까. 예, 브로콜리, 당근, 양배추 조리 안 된 거. 거기에다가 염증소금, nutritional yeast flake를 포함한 염증소금 넣어놨잖아요. 오메가3와 6 균형 맞추는 거. 그거만 찍어 드세요. 아직은 된장도 드시지 마세요. 저희가 만든 거지만 건강 된장이라도. 아셨죠? 요렇게 그래서요. 지금 몇 개월 시한부 받고 오신 분들이 그래서 살아서 가신 거예요. 그래서 하늘마을에 지금 길어야 2달 못 버틴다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6개월 있다가 하와이로 가신 분들도 있고요. 이렇게 했어요. 6개월 동안 뭐만 했는 줄 아세요? 예, 하와이에서 온 친구, 예, 키가 160이 넘, 170 거의 다 돼가는데 뼈다귀밖에 없는데 32kg인데도 6개월 동안 이렇게 해서 살았어요. 브로콜리, 당근, 양배추, 볶은 곡식만 먹었어요. 도마도 숲하고 6개월 동안. 아셨죠? 불면 날아갈 것 같은데 암세포는 고사됐어요. 이렇게 해보세요, 제발. 너무 쉽잖아요. 예. 저만 보면 우니까 제가 마음 약해져서 그래요? 그러면 111로 가세요. 근데 속도는 느려져요. 아셨죠? 저라면 이렇게 할 거예요. 제가 여러분의 입장이라면 저는 333으로 암 고사될 때까지 합니다. 예. 지금은 너무 튼튼해서 예, 그러긴 하지만 예, 어떻게 하시냐면 333으로 계속 암이 고사될 때까지 3일째가 오토파지야. 아셨죠? 그러니까 미네랄 소금 드시면서 하셔야 돼요.
그리고도 안 되면 너무 딸리면 포도주, 100% 유기농 포도즙. 더 좋은 거는 포도 속에 있는 레스베라트롤 성분이 이 확 패크맨처럼 잡아먹어요. 그러니까 너무 딸리실 때 이건 차선책이야. 최선책은 예, 과일 배고프지 않을 정도로 드시고 미네랄 소금 드시면서 배고플 때마다 냉수 마시면서 속 차리면서 정신 나간 암세포 돌아오게 하려면 냉수 마시면서 속 차리면서 차가운 얼음물 먹으라는 게 아니고 아셨죠? 이렇게 해보세요. 지금 계속 전이되시는 분들은 빨리 들어가셔야 돼요. 이렇게 하십니다. 이렇게 한두 달 하면 딱 멈춥니다. 동면 상태로 들어가요. 제 28년 경험상. 대부분은 아셨죠? 이렇게 해보세요. 자, 오늘 강의 이거면 다 돼요, 사실. 여러분 진짜 핵심 이 암 동면하는 방법 이게 최고예요. 제 28년 노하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것 때문에 하는 말을 하는 거예요. 이걸 모르고 계속 가서 엉뚱한 데다 삽질하고 계세요, 지금. 죄다 뭐가 나왔대더라, 뭐 1억짜리, 뭐 2억짜리 엉뚱한 데 계속 삽질하시니까 뚫리지가 않는 거예요. 하셨죠? 이거 해보세요. 포인트입니다. 아주 핵심 포인트입니다, 오늘. 예. 자, 오늘 아주 중요한 공부 하셨습니다.